Treading their last goodbye I hope you have a good 안녕하 오늘 몇 일이야 엄마? 오늘 화요일. 그런데... 화요일 화이팅. 이번 주 화이팅. Yeah 오늘도 화이팅! 자, 저 오늘도 꽃 시장에 왔어요. 자, 오늘도 잘 해보겠습니다. 응. 저는 아침 배송까지 무사히 마쳤고 회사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진짜 아, 내일 한 것만 잘하면 된다. 너무 후련해요. 어. 안녕! 저는 빨래하고 오랜만에 운동을 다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쇼파에 누워서 브이로그 편집을 하고 있어요. 어제 아니 오늘 오랜만에 엄청 늦잠을 잤거든요. 그래서 브이로그 편집하고 지금 잠깐 빨래 좀 돌리고 저녁에 음, 언니랑 맛있는 거 먹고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See you.